현대에서 행동의 수단은 실력이어야 한다. 가문과 문벌 같은 것은 필요 없다. 발자크. 교육의 목적은 기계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인간을 만드는 데 있다. 루소. 단 한 권의 책밖에 읽지 않는 사람을 경계하라. 디즈레일리. 학문과 독서에 있어 모름지기 권태와 번뇌를 참아야 한다. 주자. 학문의 목적은 음식이 기력을 돋우는 피가 되듯 지식을 자신의 사상으로 만드는 데 있다. 제임스 브라이스. 훌륭했던 사람들의 삶을 배워라. 그들이 무엇을 소원했으며 무엇을 소중히 했는지, 무엇을 동경하느냐에 따라 인품이 결정된다. 사카레이. 두 번 읽을 가치가 없는 책은 한 번 읽을 가치도 없다. A. F. 웨버. 배움은 멈추지 말아야 한다. 날마다 한 가지씩 새로운 것을 배우면 경쟁자의 99%를 극복할 수 있다. 조 카를로즈. 매일 밤 긍정적인 글을 읽고 매일 아침 유익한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톰 홉킨스. 우리 내면의 가장 훌륭한 점을 꾸준히 훈련시키고 교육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행복한 삶이다. 필립 지. 해머튼. 우리를 현명하게 만들어주는 두 가지 기본적인 것은 우리가 읽는 책들과 교류하는 사람들이다. 찰스 존스. 평생 배우기를 힘써야 한다. 정신에 담고 머리에 집어넣는 것, 그것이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자산이다. 브라이언 트레이시. 청춘은 다시 돌아오지 않고 새벽은 하루에 한 번뿐이다. 좋은 시절에 부지런히 힘쓸지니 세월은 사람을 기다려주지 않는다. 도연명. 분명한 목적이 있는 사람은 험난한 길에서도 앞으로 나아가고 아무런 목적이 없는 사람은 순탄한 길에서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한다. 토머스 칼라일. 가장 많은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이 인생에서 가장 크게 성공한다. 벤저민 디즈레일리. 성공하려면 질긴 목표의식을 갖고 끊임없이 동기를 부여하며 강하게 자극하는 대상을 찾아야 한다. 토니 도셋. 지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상상력이다. 아인슈타인. 그날 그날이 최후의 날이라고 생각하라. 그렇게 하면 뜻하지 않은 오늘을 얻어 기쁨을 갖게 될 것이다. 호라티우스.
모르는 것을 묻지 않는 것은 쓸데없는 오만밖에 아무것도 아니다. 탈무드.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고 탄력성이 있으며 기지가 넘치고 끈기 있는 사람이 성공한다. 마빈 토케어. 인간의 정신은 교육과 훈련에 빠르게 반응한다. 그 정신으로 하여금 당신이 원하는 어떤 것이든 당신에게 돌려주도록 만들라. 노만 V. 필. 매일 명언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명언을 구독하시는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